개방교합이랑 과개교합 둘 중에 더 까다로운 치료는?
개방교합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개방교합은 재발이 좀 더 잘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세심하게 봐야 되고 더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.
성장기 반대교합이랑 성장기 좌우 비대칭 둘 중에 더 까다로운 치료는?
당연히 성장기 좌우 비대칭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반대교합은 이제 페이스 마스크나 그런 걸 이동하면 되는데, 심한 악궁의 비대칭은 성장기 때 있다라면은 오히려 치료를 불가능하고 이때 성인기에 가서 양악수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
유착된 치아랑 매복 사랑니 둘 중에 더 까다로운 치료는?
당연히 유착된 치아죠. 유착된 치아는 아예 안 움직이는 겁니다. 뼈랑 치아랑 완전히 붙어있어서 이건 교정 자체가 불가능한 치아예요. 만약에 이동을 시켜야 된다면 이제 bone block으로 이제 약간 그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라서 그게 더 훨씬 더 까다로운 거고 매우 어렵습니다, 치료가.
골격성 반대 교합이랑 역교정 둘 중에 더 까다로운 치료는?
이건 비슷해요. 근데 역교정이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, 반대교합 하신 분들은 들어가는 게 조금씩 보여도 만족을 하시는데, 역교정이라는 거는 뭔가 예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런 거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시간적인 면에서 약간 좀 저희들에게 재촉하시는 게 있어서 그게 더 까다롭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